그러면 그 다음에 이스트. 작년에 합격하셨고
아, 이미 합격하셨는데 또 들으신 거예요?
보강이 남아있어가지고 톡이랑 알뜰 조각과 쇼트닝 유지를 챙겨와서 반죽에다 반죽 쭉 늘어나면서 이제 보시면 완전히 아까는 쩍쩍 찢어졌던 반죽이 이제 안 찢어지고 올라오죠. 그래서 지문은 살짝 안 보이니까 한 일 번만 딱 더 치고 내릴게요. 좋네요. 다 꺼내. 덧가루 딱 붙였어. 너무 얘네를 소중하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. 그냥 옆에 띄워. 옆에 띄어서 넣어봐요. 띄어. 넣으면 안으로 쑥 들어가죠. 이런 느낌으로 약간은 뭐 완성은 이렇게 약간 손의 감각이 있거든요. 손바닥보다는 약간 손가락에만 올린다 생각하고 손가락에 이렇게 같이 올려요. 그리고 빼서 올리고 이렇게 이 조각 위에다 넣었네요. 기억해두시고. 시간도 있지만 들어보았을 때 거미줄 생기는 거 확실히 확인해보세요. 그리고 나서 하나 더 방법은 손가락에 거미줄이 더 눈에 잘 보이지만 만약에 아래 덧가루를 많이 묻히면 거미줄이 안 보여요. 반죽이 뽀송하게 떨어져서. 그때 알 수 있는 방법은 손가락에 덧가루를 푹 묻혀요. 그 다음에 찔러요. 떼요. 거의 안 오므라들고 적당히 있죠. 그대로 빵꾸가 남아있을 때. 넣고 나서 만약에 이랬는데 이제 보면은 여긴 좀 안 미끄러워요. 이럴 땐 이걸로 이렇게 만약에 딱 내려놨는데 여기 보면은 여기 뭔가 이런 게 거슬린다. 얘 여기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 또 상관이 없죠. 다시 들어갈게요. 손에 될 수 있게끔
아, 네.
위에 있으면 얼굴이 안 만들어지니까 또 밑에는 반죽 들어가고 위에는 올라오고 이런 식으로.
어, 그러네. 딱 보면은 제일 약간 마지막으로 한 거랑 차이가 나요. 첫 번째로 한 거는 가장 말랑말랑하게 중간 발효가 됐다 싶은 애 가져오셔서, 자, 오이. 저번에 했던 것처럼 덧가루는 많이 쓰지 마시고 가볍게 위에 한번 아래 한번 요 정도 통통 묻혀준다는 생각으로 살짝만 살짝만 요렇게 한번 이렇게 쏙 쳐준다는 느낌 정도. 가운데서 위로, 가운데서 아래로, 가운데서 위로, 힘 빼고 가운데서 아래로 반복. 가운데서 위로, 가운데서 아래로 반복 반복 해주시고, 적당량 펴졌다 싶으면 저희 가운데는 이제 다 바깥으로 밀려서 기포 없으니까 바깥에 모인 기포 터지는 소리 들리죠? 뿅뿅뿅뿅 하고 터트려 주시고 뒤집어서 가로로. 자, 이렇게 두고 접으실 때 가져와서 요 두께 맞춰서 접고 꾹꾹, 그 다음에 또 접고 꾹꾹, 요 가로 길이 맞춰주세요. 눌러서 가로 길이 맞춰주시고, 요때 내가 너무 아까 조그맣게 밀어서 지금 요 사이즈가 되게 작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 요걸로 한번 이렇게 밀어주시는 거예요. 그래도 돼요. 네, 전 사이즈 괜찮으니까 그만 밀게요. 해주셨으면 자, 위에 삼각형 접기, 접기, 그 다음에 그대로 돌돌 말아오기. 말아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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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겨요. 끝까지. 돌아와서 이음매 일자로, 일자로 이음매 다 이어졌으면 그대로 들어서 넣기. 요렇게 해서 세 개 넣고 꾹꾹 눌러주세요. 양끝 한번 꾹, 바닥이 다 채워졌다는 감이 들 때까지. 그 다음에 가운데 한번, 그 다음에 가장자리를 한 번 더 눌러서 가운데가 볼록해지면 돼요.
음.
한 번만 더 누를게요. 그리고 그래서 성형하실 때 약간 찢어졌죠, 결이. 찢어진 거 그대로 보이는 거 보이세요?
음,
울-, 약간 얼룩덜룩하게?
네.
그쵸? 여기 제리미 거 같은 경우 성형을 매끈하게 하면 매끈하게 나오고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되면 이렇게 나와요. 그래서 항상 저희 얼굴면 계속 예쁘고 맨질맨질하게 잘 유지시켜줘야 되는 이유가 요 이유예요.
음,
이렇게 결과물에서 이유가 보여요.
음.
식빵은 크게 차이 날 게 없기 때문에 요 차이로 불합격, 합격 이렇게 나뉘어요. 요 정도 차이, 작아 보이지만.
음, 부드럽네.
뭐 만져 <laughs> 먹어보지도 않았는데.
아유, 보기에 부드럽게, 아유, 됐다.
음, 어때요, 그거는?
맛있다.
음.
쫀득이고, 달지도 않고, 응?
쫀득? 음.
입에 딱 붙고, 이것도 식사 대신에 먹으러 아무 식사 없대. 너무 좋다.
아침에 할머니 학교 가기 전에 먹어도 괜찮겠죠?
나 가기 전에 아침으로도 먹어. 되겠다. 너무 맛있어.
음.
달지도 않고, 부드럽고, 좋다.
음.
음, 잘해서 수고했다.
네.
너무 좋다. 응. 오케이.
오케이.